우리 아름다운 선교방송에서 베드로와 에스더 부흥단을 이제 9월 달이나 10월 중에 창단 발족 예배를 이렇게 드리기로 결정이 됐습니다. 임원단 명단은 차후에 이렇게 발표하기로 하고요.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또 이렇게 여기에 정말로 복음 전도를 위해서 오늘도 여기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우리 오영찬 우리 세계적인 부흥사님이 오셨는데 우리 대성도님 앞에서 <laughs> 감히 말씀드리기가 그런데 이렇게 베드로와 에스더 부흥단을 조직해서 정말로 이 마지막 때에 요새 불신자들을 이렇게 또 믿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 5년 믿다가 10년 믿다가 떨어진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. 전부 지옥의 불로 너무나 하는 영혼들이 많은 걸 볼 때 불신자는 말할 것도 없고요. 우리 부흥단을 조직해서 우리가 또 한 영혼이라도 더 많은 이 침체된 이 부흥, 이 한국교회에 다시 한번 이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야 됩니다. 힘으로도 안 되고, 그러니까 우리 에스더, 베드로 에스더 부흥단을 창단 발족을 가지려고 하니까 계속 우리 기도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 시간에.